자, 냉면기 전문회사 호성로켓트 산업 이렇게 어, 냉면기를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냉면기 모다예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어, 자, 모다. 냉면 분통입니다. 냉면 반죽에 있는 분통 이렇게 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 이거 자, 이렇게 공이고요. 자, 자, 요 실린더입니다. 요 철 실린더 시중에 어, 많이 압력식 냉면기계 실린더. 저 요건 스텐 실린더, 스텐 실린더. 자, 스텐 실린더. 스텐은 힘이 세고 요 압, 압을 안 받고 오래 가요. 예. 자, 기계 조립하고 있습니다. 다리. 자, 이거는 분통이에요. 분통, 다리빨. 자, 반죽에다 이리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통을 많이 떼어놨죠. 자, 자, 이렇게 냉면 반죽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호성로켓트. 이렇게 반죽기를 지금 만들어 판매 중입니다. 자, 이렇게. 자, 각도기 기계도 있어요. 자, 각도, 각도기 기계. 자, 각도기 기계입니다. 자, 이거는 볶음기, 불맛 볶음기, 아, 일반 볶음기 이렇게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호성로켓트 산업 이렇게 냉면기계, 반죽기계, 가스 절약소, 김치 절단기, 각도기 절단기 이렇게 만들어 생산 판매합니다. 예, 도매해요. 오늘 서울에 삼백만 원, 이런 백육십오만 원밖에 안 합니다. 쌉니다. 막국수니 주, 뭐 이천, 강원도서 많이 사러 옵니다. 직접. 예.